관리 메뉴의 정보 탭은 회의, 프로젝트, 프로세스의 주관자, 리더, 담당자 요청이 있을 때나 어떠한 이유로든 책임자가 권한을 행사할 수 없을 때 관리자의 권한으로 정보를 관리하기 위한 메뉴입니다. 첫 번째로 회의 관리 탭에서는 특정 회의의 리더, 즉 주관자를 변경하거나 회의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회의에 관련 업무가 있는 경우 회의를 삭제할 수 없습니다. 직접 입력이나 기간 옵션을 선택하여 원하는 회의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프로젝트 관리 탭에서는 프로젝트의 리더, 상태 변경, 삭제 여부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프로젝트 역시 관련 업무가 있는 경우엔 삭제할 수 없습니다. 직접 입력이나 기간 옵션을 이용하여 원하는 프로젝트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프로세스 관리 탭에서는 프로세스 삭제와 프로세스 그룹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프로세스 역시 관련 업무가 있을 경우 삭제할 수 없습니다. 여러 검색 조건을 조합하여 원하는 프로세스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직접 입력을 통한 검색을 하거나 관리 담당자, 관리 부서, 프로세스 상태 옵션 등을 필요에 따라 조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끝으로 프로세스 그룹 생성 관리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우측에 그룹 관리를 선택합니다. 그룹 추가 버튼을 사용하면 프로세스의 성격에 따른 카테고리 그룹을 지정하여 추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특정 그룹 상태를 변경하거나 그룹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관리 메뉴의 정보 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